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사순절 제서른여섯 번째 날이며 또한 수난주간의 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수난주간의 제 화요일 오늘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백육십팔 쪽경에 있는 요한복음 제십이 장 이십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오늘 사순절 제서른여섯 번째 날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웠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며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서 숨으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유대인의 삼 대 명절 중 하나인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우리가 삼 년이라고 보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올라오신 것이 이번을 포함해 총 세 번이었다라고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세 번째 방문에서는 예수께서 나귀를 타고 올라오셨고, 때마침 명절을 맞아 전국과 세계 각지에서 찾아온 유대인 순례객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자 빌립을 통해 청했던 헬라인들은 유대인들의 하나님인 야훼, 여호와를 경배하는 사람이 되고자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명절 맞아 유대교의 성지인 예루살렘으로 순례 여행을 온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들 헬라인 유대교 개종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한다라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들으셨을 때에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은 아직 때가 아니다, 인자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만 말씀하셨던 것과는 매우 상반된 발언이지요. 그러시면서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남아있고 반대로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시더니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지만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토록 보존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아마 바로 옆에서 예수님의 방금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은 이 말씀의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지를 파악하기가 당시로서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이 자기의 복음서를 쓸 무렵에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이 바로 자기가 어떻게 죽을 것인지를 보이시기 위해서다라는 사실을 온전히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유대교로 개종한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요청했던 것이 예수님의 심경에 무슨 영향을 주었기에 예수님께서 오늘과 같은 발언을 하셨는지에 대해서는 의문표가 여전히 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도 이번에 예루살렘에 올라오심이 마지막 방문이 될 수도 있음을 잘 알고 계셨고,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고자 십자가 죽음을 마음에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도 마음이 너무나 괴롭고 힘드셨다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십자가를 짊어짐, 그리고 죽음이라는 것 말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라고 예수님은 수없이 하나님께 묻지 않으셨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지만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다시금 마음을 다 잡으십니다. 그리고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죽음을 피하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본인의 죽음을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고자 하십니다. 이에 하나님은 예수님의 삶을 통해 이미 영광을 받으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다시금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라고 하늘의 음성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주변에 있던 유대인들이 묻습니다. 아니, 그리스도는 영원하다라고 나는 알고 있는데 어찌하여 그리스도가 들려야 한다라고 예수 당신은 말하고 있는 겁니까? 여기서 들려야 한다는 죽어서 무덤에 묻혔으나 세상의 마지막 날 신실한 믿음으로 죽은 자들이 모두 무덤에서 나와 하늘로 들림을 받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묻는 이들이 이렇게 묻는 이들은 자신들이 던진 질문을 듣고 대답해 줄 예수께서 정확히 어떤 분인지를 지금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인자가 누구요? 그저 나사렛 출신의 목수 요셉의 아들 정도로만 예수님을 평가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어리석은 질문을 한 사람들에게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을 것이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아직 너희에게 빛이 있을 동안에 빛에 머무르라. 빛을 믿으라. 그리하여 빛의 아들이 되라 라고 요청하십니다. 다시금 예수님은 자신이 참 빛이시요 생명이시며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아드님이시다는 사실을 밝히 그들에게 드러내십니다. 죽음의 날까지 며칠 남지 않았으니 어서 속히 나를 섬기라, 나를 따르라. 그리하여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당신을 귀하게 여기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예수님의 요청을 들은 자들의 선택뿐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예수님을 여전히 비아냥거리며 비웃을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빛의 아들이 그도 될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음을, 그러나 하나님께서 죽음의 권세에서 제삼 일째 되는 날에 당신의 아들을 다시 살리셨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를 위한 구세주로 믿는 마음으로 우리의 고개를 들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저와 여러분도 마지막 날 부활시켜 주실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러한 놀랍고 위대한 은혜의 역사를 위하여 십자가 죽음의 길을 피하지 않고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신 예수님을 이번 한 주간 우리 깊이 묵상하십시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더 닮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또 사순절 탄소금식 캠페인 책자, 오늘은 사순절 제서른여섯 번째 날 유인물을 저와 여러분 함께 읽어 나가겠습니다. 탄소금식 사십 일의 여정 제서른여섯 번째 날, 생태계 복원이 필요한 지역 알아보고 목소리 내기. 오늘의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아멘. 인간에 의한 생태계 파괴는 회복하는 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회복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지금 생태계 복원이 필요한 곳은 어디입니까? 관심을 가지고 찾아오는 것에서 나아가 나의 의견을 전하는 한 걸음이 변화를 불러올 것입니다. 다음 질문으로 오늘의 묵상과 실천 내용을 돌아보면서 지속적인 실천을 이어나갈 수 있기를 다짐해 봅시다. 일. 탄소금식을 하면서 특별히 마음에 와닿거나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파괴되어가는 창조 세계에서 특별히 회복되기 원하는 영역은 무엇이고 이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삼. 창조 세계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 함께할 수 있는 이들은 누구이며 그들과 함께 나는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사순절 제서른여섯 번째 날이며 수난주간의 화요일 요한복음 말씀 묵상을 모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 요한복음 말씀 묵상 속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다시금 떠올려 보고 싶습니다.
특별히 이번 수난주간을 보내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신 예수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도 품게 해달라고 이 아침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또한 우리의 이웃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또 치료하여 주심, 회복시켜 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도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함께 기도하십시다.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전쟁을 하나님 멈춰 주시옵소서. 진정한 하나님의 평화가 전 세계 곳곳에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우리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개인 기도 시간 갖습니다.